인데요? 차가?
역시 다 차대로 주차장이 따로 없어서 건너편
주차장이 넘나?
저쪽에 저 길가에 막
있잖아요. 어, 길가에 좋대요.
음, 다 대시는구나.
대고 뭐
음, 저 건너편에다 대고 걸어와도 괜찮겠다.
저 저희 가 음, 어디 음, 그래야 돼요.
편에다 대고 조용히 어, 찍으시는구나.
강변에 대고 와도
어머, 우리 여기 차, 차 안에서 너무 이쁘다. 오, 너무 이쁘다. 그 대구도 그렇게 좋은 데가 있더라고요, 이렇게. 대구도, 아, 거기가 어딘데?
내려서 찍어도 뭐 좋은 데 많다.
대구도 이런 공원처럼 돼 있는데, 이 쫙, 이 터널 아닌데, 네, 대구도 벚꽃이 완전 이렇게 쫙 있더라고요.
일로 와, 일로 찍지. 대구도 좋은 데 많지.
무슨 호텔 옆에.
진짜 이쁘다.
김수사의 화면에 저 왜 뿔그스름하노?
아니, 지금 그거잖아.
어머, 저 먹거리, 먹거리 한 게 있어.
있어, 있어.
어, 오늘
어머,
해마다 있잖아.
타구나.
야시장은 저런데, 야시장
어, 야시장
음,
저런 데가 재밌는데.
있어. 재밌어, 저기 구경하면.
음.
아, 우리 너무 쭈꾸미 맛있는 거 먹고 와서.
우리 일단 차 대놓고 사진도 좀 찍고. 아, 많이 나왔네, 사람들.
와, 여기는 조금 바꾸고 조금 더 필 것 같은
버들이 공연하네, 버들이.
버들이 공연하네.
그죠, 언니?
어, 버들이 왔네.
아쉽죠? 뭔가 더 필 것, 네?
버들이.
아는 사람 있어요?
버들이 그, 버들이라고 그 뭐고,
아니, 버들이 유튜브에 굉장하잖아. 박서진이 키운 사람.
아, 나
장구 치는 사람 있잖아, 장구 치는 여자.
장구 치는 사람.
몰라요. 뭐야, 버들이가 뭐야? 버들이 누가 우리 교회 사람인 줄 알았어. 버들이 누가 왔어요?
어떡해.
난 스타 뭐 스타 이름인 줄 알고.
진짜.
아가페 이름 줄 알고 버들이? 버들이 누가 왔어? 말했네. 아, 가수구나. 어머, 행복한.
품바, 그러니까 품바 공연이지.
아, 버들이 공연 다 있네.
아, 품바 공연이지. 저 유명해, 품바.
품바.
버들이 얼마나 유명하다고.
오, 음, 야.
돈 엄청 벌었을걸.
행사장마다 나타나다, 진짜.
응.
그래, 경주가 hot place인 걸 내가 까먹고 있었다.
아, 이쁘다. 진짜 이쁘다.
진짜.
포항도 이런 데 있지 않아요?
포항은 경주만지만 경주는 관광지인데 포항은 그냥 제철소죠.
응.
그냥 동네 동네마다 이제
동, 포항은
음.
아 오사 밑에도 약간 이 오사 밑,
그냥 어디요?
오사. 아.
밑에 약간 이제 이거보다는 사이즈는 작은데
<laughs> 사이즈.
근데 경주는 그냥 관광도시잖아. 근데 포항은
근데 여기도 이쁘지만 이제 보문단지 내 다음 주에 활짝 피면 거기도 끝내주지 진짜.
아, 보문단지.
보문에 정말 끝내주지.
아,
와.
요번에 산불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, 그지?
이제 좀 저- 이제 얌전하게.
아마 많이 주춤하다. 응. 이렇게
어,
어, 조금
좀
죽은 사람도 있어서
아마 주말에 가야
조용히.
너무 많이 죽어서
응.
갈 건데.
너무 많이
너무 많이.
너무 많이 죽었어.
죽었어요.
진짜 이거 회개를 우리가 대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진짜 많이 죽었어. 우리 기도 계속 많이 해야 돼.
우리가 왜 그러지? 그날 우리 영덕도 플로깅하고 왔는데 그런 거 아니야?
어, 그날.
그러니까 우리가 청소하고 왔는데 또 불나니까 더.